당신이 알아도 몰라도 상관없는 유난스런 과몰입 마피아 TMI. Let's go. 극중 민수와 유찬 서로 경찰이라고 주장하는 막경 상황이다. 영상 후반부 슬로우 장면을 보면 이들의 직업을 유추할 수 있는데 포효하는 원재, 여전히 어리둥절한 민경, 환호하는 유찬과 허탈해하는 민수. 그렇다면 진짜 경찰은 민수였던 걸까? 아니다. 진짜 경찰은 이미 사망해 있던 성은이다. 고로 마피아 유찬과 시민 민수가 서로 뻥카를 치고 있었다는 것. 민수의 고음이 좀 더 설득력이 있어 살아남았다는 컨셉이다. 다음, 성은을 조사했다는 유찬, 거짓말이다. 전날 죽였다. 유찬을 조사했다는 민수, 거짓말이다. 전날 땅바닥을 두들기고 있었다. 자세히 들어보면 민수가 끝까지 자기를 살려달라고 호소하고 있으나 다음날 죽게 된다. 다음, 사회자의 말을 끊고 부의원이 본인이 의사라고 주장하기 시작한다. 두려웠다고 주장하지만 거짓말이다. 본인이 죽이고 있었다. 그렇다면 끝까지 자기만 힐한 이기적인 진짜 의사는 누구였을까? 다음, 부원은 의사인 척 모두를 속이는 데 성공하나 극 마지막 결국 마피아임이 드러나게 된다. 여기서 직업들을 정리해보자면 경찰인 척하는 마피아 유찬, 의사인 척하는 마피아 부원, 경찰인 척하는 시민 민수, 죽은 경찰 성은. 따라서 원재와 민경이 의사 후보에 오르게 되는데 대본을 쓴 김유난의 의도는 최후 변론을 하는 간지나는 의사역. 근데 이제 게임을 조금 못하는, 고로 여러분이 궁금해하셨던 의사역은 원재, 그가 의사다. 찐 의사역인 원재는 연기를 하다 문득 이야 나 진짜 마피아 게임 전혀 못하는 역할이네 라고 했고 유찬은 기다렸다는 듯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다음, 성은은 사망과 동시에 입가에 피를 흘리며 죽었다는 컨셉이다. 촬영 내내 입 주변에 케찹을 묻히고 있었으나 정작 케찹이 잘 보이는 메인컷은 편집되었다. 다음, MT 컨셉에 맞춰 소주와 맥주병으로 채워져 있던 술병들이 화면 전환과 함께 모두 양주병으로 바뀐다. 이는 모두 유찬의 집에서 공수해왔고 이날 공병값 4,200원이 제작비에 더해졌다. 다음, 성은과 유찬이 번갈아가며 들고 있던 팝콘통 안에는 사실 팝콘이 아닌 치즈볼이 들어있었다. 다음, 제이가 쳤다고 하는 사고는 조명 파손이다.
제가 사고를 쳐서.
모두가 애를 써도 고쳐지지 않아 유찬이 집에서 잘 사용 중이다. 소주병과 맥주병, 심지어 양주병에까지 유찬의 사진이 붙어있다. 미술감독 차재희와 강윤서의 정성과 노력이 가득 들어가 있다. 다음, 보경의 지휘봉은 젓가락 두 개를 이어붙였다. 다음, 유찬의 발이 유난스레 튀기를 바래 겨자색 양말을 착용했다. 영훈의 가믹싱 단계에서 보컬과 MR이 실수로 밀렸고 그것이 되려 모두의 마음에 들어 마지막 슬로우 부분이 탄생했다. 다음, 콘티 구상 단계에서 촬영감독 이정훈이 곡에서 현악이 나옴과 동시에 모든 출연진의 의상이 바뀌었으면 좋겠다라고 제안했고 유찬은 박수를, 제이는 바느질을 시작했다. 다음, 과몰입 마피아는 김유난이 유난스런 멤버들과 뱅을 하다가 실제로 다들 과몰입하여 싸우는 모습을 보고 곡을 쓰기 시작했다. 끝.